포도막염으로 인한 시신경 손상. 포도막염으로 인해서 일반적인 경우는 잘 낫는 경우는 전반부가 잘 낫습니다. 염증으로 뭐 불편하고 뭐 눈이 따갑고 충혈되고 가렵고 붓고 이 증상은 치료가 잘 되는데, 중반부 후반부 포도막염은 병이 반복될수록 스테로이드 양이 늘어나거나 오래 먹거나 하면서 부작용들이 생기게 되고, 부작용이 각막을 붓게 하고 망막을 붓게 하고 안압을 오르게 하고 녹내장을 발생시키고 백내장을 발생시키게 됩니다. 후반부에 백내장이 생기게 되면 시신경 손상이 오게 됩니다. 시신경 쪽으로의 혈류 공급이 잘 안되면서 염증이 그쪽까지 확 퍼지면서 망막 중심부인 황반부의 세포가 손상이 되게 되면 시력장애뿐만 아니라 색각장애도 발생되게 됩니다. 망막에 염증이 생겼어요. 황반부 세포가 제 기능을 못한다. 그러면 색이 구분이 잘 안되고 가까운 것, 세밀한 것을 잘 못 보고 또 사물이 휘어져 보이고 굴절돼 보이고 굴절돼 보여요. 이렇게 똑바로 동그라미 격자무늬 검사라고 해서 동그라미를 그리게 되면 동그라미가 동그랗게 보여야 되는데 이게 찌그러져 보입니다. 찌그러져 보이고 격자무늬 선이 중간중간 지워져 보이고 또 시꺼멓게 중심 암점이라서 중심부가 시꺼멓게 보이고 변형돼 보이고 시력이 저하가 되고 심하면 시력이 안 보이는, 갈수록 시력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망막 중심부가 이제 황반인데 황반부가 물에 잠기게 되면 황반부 세포 손상이 오게 됩니다. 황반부가 물에 잠기는 대표적인 병이 중심성 망막염, 그러니까 스트레스가 큰 원인이 됩니다. 남자들 20대에서 40대 사이에 신경이 예민하고 컴퓨터 작업을 하고 신경을 계속 쓰는 상태에서 무리한 일을 많이 할수록 망막 중심부가 부어오르는 물이 차는 증상. 중심성 망막염이라고 했지만 염증이 아니고 물이 차서 삼출액이 고여있는 겁니다. 맥락막에서 물이 이렇게 고여가지고 망막 중심부가 물에 잠겨 있는 거. 물에 잠겨 있게 되면 황반부 세포 손상이 오면서 이제 구부러져 되고 소시증, 대시증, 크게 보이고 적게 보이고 변형돼 보이는 증상. 좀 더 심하면 시꺼멓게 보이는 증상. 좀 더 심하면 시신경이 손상돼서 안 보이는 증상. 잘 안 보이나 시력이 떨어져서 회복이 안 됩니다. 첫 번째가 중심성 망막염, 두 번째가 습성 황반변성. 우리가 황반변성의 90%는 건성입니다. 드루젠한 단백질 찌꺼기가 혈관 내에 쌓이면서 시신경 쪽에 혈액 공급이 안 되면서 시신경이 지도상 시신경 위축, 시신경이 바짝 말라 들어가는 겁니다. 피의 70%가 물인데 혈액이 안 돌면 물이 안 가니까 바짝 말라 들어가는 거예요. 사막이 생기듯이 바짝바짝 호수가 마르듯이 바짝바짝 말라 들어가는 거, 시신경이 위축돼서 재기능을 못해서 휘어져 보이고 구부러져 보이고 이런 증상이 생기는데, 그 가운데 10%는 습성 황반변성이 생겨서 신생혈관이 생겨서 출혈과 황반부 부종, 황반부가 물에 잠기게 되고 출혈이 되고, 또 신생혈관성 녹내장을 그래서 이 신생혈관 이상 조직이 안방선하는 통로를 막으면서 신생혈관성 녹내장이 발생되면서 또 시력장애, 색각, 시야 좁아 들어가는 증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 또 세 번째가 포도막염으로 인해서 황반부와 부종이 생기게 되면 마찬가지로 사물 휘어져 보이고 구부러져 보이고 변형돼 보이고, 또 심하면 물이 잠기는 황반부 세포 손상이 오면서 어둡게 보이고 시력 장애가 생기게 되고 색각 장애가 생기게 됩니다. 이어서 설명하겠습니다.